할렐루야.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왜 십자가 꽃꽂이를 곁에 두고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합니까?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이 고통이 없었다면 부활의 영광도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통한 그 부활의 영광을 소개하려고 제가 이렇게 꽃꽂이 교회에 있는 것을 제 영상 찍는 <laughs> 목양실에다가 제가 옮겨놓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멋있죠? 야, 혹시나 십자가 찔릴라? 그래도 우리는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는데 이 십자가 날 위해 죽어주시는 그 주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함을 입었고 영생을 소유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우리를 억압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 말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피가 흐르는 한 우리는 이 부활의 감격 가지고 멋있게 행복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십자가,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우리 인생 가운데는 남이 모르는 자기만이 가진 십자가를 지고 얼마나 힘겹습니까? 그러나 그 십자가를 달게 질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남 모르는 십자가 역시 그것도 당연히 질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수많은 인생에 늘 하하하호 하니까 아무런 고난도 없고 연단도 없이 온 거 아니잖아요. 제 유튜브에 별의별 웃기는, 아이고 진짜 저는 힘드는 이야기를 해도 왜 다들 웃냐고요. 얼마나 힘든 홍해바다를 건너왔었는데, 그러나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늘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 찬양을 제가 자꾸 기도하는데 영감으로 왔어요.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엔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의 이 고난의 길을 간다는 것은 예수님 역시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울부짖었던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들리지 않습니까? 십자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저 힘든 인생을 살아왔지 않습니까? 지난주에도 저는 이게 세상에 이런 일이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계속 봐야 되는데 도중에 보면 뭔 소린가 잘 모른다 했죠? 제 어머니를 천국에 입성시키고, 그리고 그나마 열심히 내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 인생길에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생방송이에요. 재방송 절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인생은 생방송, 재방송은 불가. 그래서 나이 먹으면 아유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살았는고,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는 후회를 아무리 한들 버스는 이미 지나가고 그냥 쓸데없는 얘기로 흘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큰아들 친구 엄마 아버지가 권사님, 안수 집사님으로 서울에 계셨습니다. 제 눈물을 닦아주시고 힘들 때 많이 손잡아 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옷도 사주시고 늘 감사로 제가 평생을 잊지 못하고 사는 분입니다. 그런데 터키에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두 분을 모시고 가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 촌사람 말이에요. 그냥 열심히 그냥 주님만 바라본다고 막 달려가는 제 인생 가운데 국제 비행기를 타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국제 비행기. 그래서 여권을 만들어라 해서 만들어서 보내고 보내고 해가지고 드디어 인천공항에 딴따다 갔습니다. <laughs> 그런데 너무 웃깁니다. 촌 사람이 처음 국제 비행기를 타니까 아마 무슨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었죠. 있기는. 비행기가 우리가 이제 다 여권 검사하고 다 출발하고 비행기를 타려 하는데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출발이 계속 지연되는 거예요. 그 비행기는 소련을 경유해서 터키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여행 가는 거니까 가이드가 뭐 좀 땡겼다 밀었다 하면 시간 조절을 할 수 있답니다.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소련의 공연, 그날 공연을 해야 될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막 항공사다 항의를 하고 우리 공연 취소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고 막 난리 난리 나니까 방송국에서 왔더라고요. 방송국에 연락을 했나 봐요. 뭐 KBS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방송국에서 9시에 뉴스에 내보내려고 방송 카메라가 들고 다니는데 저는 화장실을 도망갔어. <laughs> 왜냐고요? 성도들이 이미 출국한 줄 알고 있는데 방송에 나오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혹시나 볼까봐 화장실로 따다다다다다 도망을 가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가만히 있다가 오래 있다가 나오니까 방송 그 뉴스 시간 내보내려고 하는 그 촬영팀들이 이제 다 가고 없는 거예요. <laughs> 그때 뉴스에 나왔대요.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소련 경유해서 가는 터키 비행기가 못 갔다고. 그런데 이미 법적으로는 우리는 출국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가 없는 거예요. 집에 간다고 해도 안 보내주는 거야. 이미 비행기를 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항공사에서 준비한 버스를 타고 단체로 인천공항 부근에 번쩍번쩍한 호텔에서 1박을 했답니다. 신혼여행 가는 것처럼. <laughs> 그리고 뭐 우리야 뭐 주는 밥 먹고 좋은 호텔에서 잠재워주니까 한밤 자고 그 이튿날에 이제 비행기가 정상으로 이제 출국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소련을 경유해서 터키 이스탄불에 내렸습니다. 아, 소아시아 일곱 교회, 일곱 개 교회를 여러 곳에 사도 바울이 땀을 흘리며 눈물을 하며 선교하기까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해서 교회들이 얼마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하신 그 예수님의 책망도 있고 칭찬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다니면서 그렇게 화려했던 그런 엄청난 곳, 루디아 자주장사하면서 그 정말 사도 바울을 공경했던 그런 곳을 다니면서 아, 아무것도 모르고 성경 속에 일어난 일들이 눈으로 현장 가운데서 들여다보고 체감하고 감동이었어. 감동.
그러면서 뭐 한 번 차를 타고 이동하면 8시간씩 가는 거예요. 그 먼 장거리를 이고 저고 다니면서. 그런데 그렇게 왕성했던 그 때 말이에요. 예수님의 복음이 강력하게 증거됐던 그 당시에 사람들이 타락하고 방탕하고 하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어마어마한 그런 교회들이 다 무너지는, 거기에서 관광객을 다 모아서 그대로 보존해서 무너진 채로, 그래서 터키가 돈을 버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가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밟아 다니면서, 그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신 것이 죽음으로 끝났다면 우리 예수 믿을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죽으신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부활하셔서 나타나셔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전행하기 위해서 수많은 제자들이 베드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고 나는 몰라요 부인하고, 내가 죽을지언정 어떻게 예수님을 배반하오리까? <laughs> 인간 아무것도 아니라, 인간은 큰소리 땅땅 쳐봐야. 그런데 예수님은 미리 아시고 예언하셨잖아요. 너 큰소리 치지 마라. 닭 세 번 울기 전에 난 나를 부인할 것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의 제자도 부인했는데 뭐 우리 뭐 오죽하겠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베드로가 완벽하게 바뀌어서, 전설에 의하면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laughs> 이러듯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 열방 가운데 전파되며, 사도 바울 역시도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가지고 팍 한 방에 그냥 예수님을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일생을 자기의 삶을 드렸던, 그리고 그분의 그 발자취와 흔적들이 많은 교회들을 세우는 것을 현장에 가서 보고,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서 전 열방 가운데 일하심을 제가 몸소 경험하고 왔습니다. 11시간 이상 비행기를 타고 갔는데도 너무 막 국제 비행기를 타고 가니까 놀래가지고 <laughs> 놀랬어. 막 그냥 감동해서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그리고 그 나라에는 빵은 흔한데 물이 귀해. 물이 석회가 있어서 물은 전부 사 먹어요. 빵집에 가면 빵은 더 줘도 물은 안 줘요. 자기가 사서 먹더라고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그때는 우리나라에 물도 안 샀을 텐데 우리나라 지금 다 물 사 먹죠. 정수기 놓고 먹잖아요. 그냥 수돗물 잘 안 드시죠. 어쨌든 참 내 인생 가운데 어쨌든 잘한 것도 없는데 그저 십자가 자랑하려고 막 예수 진당 불신지옥하고 난리도 아닌 그런 행동을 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산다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터키라는 성지를 밟게 하시고 그곳에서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제 가슴속에 품고 돌아올 수 있는 축복을 주셔서 너무너무 황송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가 하루 늦게 떴다는 것 때문에 갔다 오니까 와우, 47만 얼마인가, 1인당 47만 얼마인가 통장에 용돈도 줬어요. 용돈. <laughs> 우리는 여행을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가이드가 뭐 땡겼다 밀었다 뭐 자기 스케줄대로 다 해서 하루 저녁에 늦게 갔다 그 이튿날 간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갔다 오니까 수고했다고 용돈까지 통장에 들어오는 초자연적인 기적 같은 일들이 세상에 일어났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그래서 제가 믿음의 선진들의 그 복음의 발자취를 밟고 와서 더 견고하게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제 온 삶을 드리기로 또 결단하고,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나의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가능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이 서라 하면 서고 주님이 가라면 가고 주님이 앉으라면 앉을 수 있는 삶을 살려고 그냥 최선을 다해 노력한 것 뿐입니다. 잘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권사님이 만날 일이 있어서 저희 두 부부가 가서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친정어머니가 위독하다는 거예요. 아우, 친정어머니 댁에를 갔어요. 편찮으시다는 분이. 그런데 세례를 안 받으신 거예요. 그분이 큰 교회를 다니셔가지고 연락을 했더니, 아유, 큰 교회 다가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부목사님이 세례를 침상세례 베풀러 올려 하는데 당회장 목사님이 허락이 없어서 못 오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권사님이 연락을 해서, 그럼 제가 잘 아시는 목사님이 세례를 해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럼 좀 그래 해주시면 감사하지요. 그래서 우리 남편 목사님이 사발에 물 떠서 세례식 하고 천국을 다 깔끔하게 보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례식 하는데 아산 병원에 특실에서 저희 목사님과 저가 또 아들 한 분하고 같이 옷을 입히고 입관하고, 제가 그때 뭐 입관 잘 할 줄 모르는데 막 입관실이 어마어마 늘더라고요. 밖에는 유족들이 유리창으로 보고 있는데 나오니까 어우 사모님 그렇게 입관을 잘하세요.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그때 지금도 기억나요. 그 아드님이 아, 어머니 이빨을 관속에 넣을까요? 그래서 제가 아유 안 되지요. 관속에 넣으면 화장대에 가서 화장하다가 따닥 하면 엄마가 또 한방 틀니에 한 방 맞는다니까 그거 필요 없다고, 그거 넣을 필요 없다고. 그리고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연세 드셔서 천국을 가시면서 마지막은 말이에요. 우리 목사님이 세례를 하고 옷을 입히는, 그래서 터키 여행 갔다 와서도 섬김의 시간들을 보내므로 제 마음에 사랑의 빚을 조금 갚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반드시 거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 한 주간을 지나면서 고난의 주님, 고난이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부활의 감격과 감동 가지고 제가 이번 주에 나가는 또 설교도 할렐루야 우리 예수 찬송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첫 열매가 되시고 왕의 왕이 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 고대고대 하면서 믿음으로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지배하고 물질을 다스리며 우리의 삶의 모든 십자가를 달게 지고 기쁨으로 전진하면 우리의 삶에 강력한 돌파의 은혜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차피 우리는 이 세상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말이 하나님의 사랑, 이 독생자 십자가의 사랑, 부활하신 주님의 사랑은 성령의 그 은혜로만이 더 깊어지고 더 감동적으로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극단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얼마나 많습니까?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성령 충만, 부활의 주님 성령 충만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이 세상을 지배하는, 통치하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주의 순결한 신부의 삶을 위해서 내 생명을 주님께 드리는 극단적인 신앙의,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과 고백을 향해 살아가는 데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받는 자는 가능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오직 주님만 집중하고 바라봐라. 나를 따라라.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이번 한 주간에 지나온 고난주간과 부활의 주일을 지나면서 그 부활의 영광을, 그 부활의 은혜를, 그 부활의 소식을 나의 가족에게, 이웃에게, 그리고 이 민족 가운데, 열방 가운데 전할 수 있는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